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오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상당히 큰 무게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주님의 은혜가 정말 크게 다가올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을 정말 그 중요하게 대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실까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듭니다. 물론 오늘 본문만 가지고는 그렇게 되지 않고요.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까지 함께 다룰 때 그렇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어제까지 우리가 살펴본 정말 말씀의 증인들, 말씀을 증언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사람들이 듣든지 듣지 아니하든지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와 바룩의 모습과는 달리 그 말씀을 들어야 했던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무거운 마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도전을 얻을 수도 있을 만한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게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미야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네, 보시다시피 여호야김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죠. 이 여호야김이란 사람, 둘 다 여호야긴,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은 딱 그냥 육 개월, 그 짧은 삼 개월, 그 이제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 정도 기껏해야 몇 달 왕자리에 있었으니까 거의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여호야김과 시드기야는 상당히 좀 긴 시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는데요. 이 두 왕이 요시야의, 둘 다 요시야의 아들들입니다. 근데 요시야의 두 아들들이 얼마나 악하게 행동했던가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특별히 여호야김은 특별히 이 예레미야서에서 보면 시드기야보다도 더 어리석고 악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까지 우리가 만나봤던 이 예레미야와 바룩, 예레미야의 말을 다 받아 적어가지고 여호야김 사 년부터 여호야김 오 년이 될 때까지 성전에 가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낭독했던 바룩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고, 그리고 그 바룩의, 바룩이 전하는 말씀이 드디어 미가야에 의해서 발견되는 모습들, 사람들이 그전에는 그냥 듣고 지나갔겠지만 이후에, 어, 그 말씀의 그 준엄함을 듣고 발견되는 그런 모습까지 보았는데, 정작 그렇게 발견된 말씀이 왕에게 전달됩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었습니다. 이게 비슷한 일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그 아버지 요시야 때 일어났었죠. 성전에서 율법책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사반이, 그죠? 그 사반이, 그 서기관 사반이 그 율법책을 들고 들어가서 요시야의 앞에 읽어주었을 때 요시야는 자신의 옷을 찢고 회개하며 그 유다를 개혁하기 위한 노력을 했, 했습니다. 그와 비슷하게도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것이 발견되었죠. 그래서 그것이 다시 왕에게 전달이 됩니다. 비슷한 일이 벌어져요. 율법이 요시, 율법이 발견되어서 요시야에게 전달된 것처럼 예레미야의 말씀이 발견되어서 여호야김에게 전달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비슷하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성전에서 발견되었다는 말을 힐기야죠. 그 당시 제사장 힐기야에 의해서 발견되었다는 말을 들은 요시야가 자기 그 서기관 그 사반을 시켜서 가지고 오게 해서 읽게 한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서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을 합니다. 요, 이랬을 때 자기 아버지 요시야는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자기 옷을 찢고 회개하는데, 자, 이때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궁, 여울 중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는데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워버립니다. 자기 아버지 요시야는 율법책이 선포됐을 때 자기 옷을 찢는데 이 여호야김은 어떻게 합니까? 면도칼이라고 번역했는데 그냥 작은 칼입니다. 작은 칼을 가지고 자기 옷을 찢는 게 아니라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찢어버리죠. 이게 완전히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개혁군주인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철저히 회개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리 이렇게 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라버립니다. 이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칼로 잘랐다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어떤 그 선지자와도 같지 않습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앞에 칼을 휘두른 거예요. 하나님 앞에 칼을 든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께 대적하는 칼을 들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 그것이 여기에 상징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전까지만 해도 여호야김이 뭐 했습니까? 금식하고 있었어요. 성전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금식도 하고, 하나님이여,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바벨론의 통치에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도 했겠죠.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두려움 없이 그냥 칼로 잘라버리고 옷을 찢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찢어서 불태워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하나님 앞에 반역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다. 요시야와는 완전히 다르죠? 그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두루마리를 불태워버립니다. 게다가 처음 들었던, 처음 바룩이 그 하는 말, 바룩이 낭독하는 말씀을 듣고 왕에게 이것을 전달해야 된다는 것을 결정했던 사람들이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다. 고관들 중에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을 깨닫고 양심을 가지고 이걸 왕에게 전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왕에게 전달했던 이 사람들이 그 두루마리를 불살라서는 안 됩니다라고 권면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듣지 않고 그냥 다 태워버립니다. 그뿐만 아니죠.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이스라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뭐 어떻게 해요? 바룩과 예레미야를 잡으라. 예, 체포하라. 말씀을 전한 자를 잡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이미 예레미야는 이 여호야김에 의해서 감금이 된 상태였습니다만은 이 당시에는 그 감옥이란 것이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성전에 못 나오도록 그냥 금지당한 그런 상태였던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이자가 성전에도 나오지 못하고 성전에서 어떤 공식 활동이 금지된 이자가 서기관 바룩이란 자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어. 잡아! 이렇게 됐는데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어떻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환경으로 말미암아 이 예레미야와 바룩이 피할 수 있었는지는 나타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들을 숨겨 주셔서 이들이 어, 체포당해서 어, 고문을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막아 주신 거죠. 결국 이것은 여호야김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칼을 들고 하나님을 반역한 행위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돼요.
완전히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을 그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이제 쳐냄을 당할 수밖에 없는, 다른 도리가 없는 그런 자가 되고 말았음을 여기에 확증해 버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그야말로 처참히 무너졌죠. 그런데요, 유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뿐 아니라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면 완전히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 설마 어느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식으로 칼을 대고 자르겠어요? 불태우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십 세기 독일에서 그런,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독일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실제로는 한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우리는 그때 그 사람들을 뭐 자유주의다, 뭐 비평주의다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만은, 그런 사람들이 성경을 자기 멋대로 재단해가지고 마음대로 해석하고 그걸 가지고 뭐 사실이 아니라는 식으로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 실제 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히틀러라는 자가 독일의 그 지도자가 되었을 때 전부 히틀러 그 사람들이 다 히틀러 박수 쳤어요. 교회의 이름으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섭지 않았는데 히틀러가 왕이 되면, 히틀러가 뭐 총통이 되고 뭐 히, 뭐 유대인들 다 죽여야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뭐 다 들리는, 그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실제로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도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권위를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그렇게 비참하게 부서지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어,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겁니다. 우리 이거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몇십 년을 하도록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을 읽은 적이 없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뭐 직분도 가지고 나름대로 뭐 교회에서는 중요한 위치에 있으신 분이라고 하지만 정작 성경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말할 수도 없고, 매일의 삶 가운데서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없이 그냥 자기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여호야김처럼 때가 되면 금식도 하고요, 열심히 기도도 하고 복 주세요 기도도 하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반역을 하고 있는 것이고 정말 적어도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한번 솔직하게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말이죠. 몰라도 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과연, 그가 과연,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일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일 수 있을까? 예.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그리고 주위에서 말씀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주위 사람들 중에 있다면 정말 전심으로 진심으로 권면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채워야 됩니다. 말씀 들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이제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정말 깊이 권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말씀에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순종하게 하시며 또한 내가 섬기는 이 교회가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는 진정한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말씀을 알고자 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펼치지 아니하고 성경에서 무엇을 가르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아니하였던 그런 모습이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남아있다면 주님께서 온전히 깨뜨려 주시고 더욱더 말씀을 알고 순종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실 수 있으신데 우리가 어찌하여 말씀을 알지 못하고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구할 수 있는지 참으로 우리가 어리석고 뻔뻔스러울, 뻔뻔스럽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좀 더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좀 더 말씀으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자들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말씀을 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진리로 훈련받기를 기뻐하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바꾸어 주시고 상황을 열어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들 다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교회에 또한 이 세상 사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자가 지도자가 될 수 있어야만 되겠사오니 아버지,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서고 주의 진리 가운데 서는 그러한 지도자들, 이 교회의 모든 지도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섭리 가운데 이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들 역시 주님의 진리, 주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옵기는 오늘 하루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진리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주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자가 되고 또한 주님께 순종함을, 아, 순종함을 통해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역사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더욱더 감사의 기도 제목 늘어나게 하여 주시고 찬송의 제목 늘어나게 하여 주시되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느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의 삶을 더욱 영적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경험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